주의해야 할 조동사의 부정형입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조동사의 부정형은 조동사 다음에 not을 쓰면 됩니다. I cannot go shopping now. 나는 지금 쇼핑을 갈 수 없다. 조동사 다음에 부정어 not을 쓰면 됩니다. You should not dirty your new clothes. 너는 너의 새 옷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조동사 should 다음에 부정어 not을 썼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특히 신경 써야 할 표현들이 나옵니다. Had better의 부정형 어떻게 됩니까? Had not better입니까? Had better not입니까? Had better의 부정형은 had better not 동사원형입니다. 뭐뭐 하는 것이 낫다. Not의 위치를 특히 여러분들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You had better not go on a trip. Go on a trip. 여행 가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너는 여행을 가지 않는 것이 낫겠다. Had better not 동사 원형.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마지막에 제시된 문장처럼 not의 위치가 had 다음에 오면 잘못된 표현입니다. Ought to. 여러분들 많이 봤죠? Ought to는 should와 같은 의미입니다. 도덕적 의무를 나타냅니다. 부정형 not의 위치 ought not to. Ought to의 부정형 ought not to. Not의 위치, 부정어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You ought not to go along with them. Along with, 누구누구와 함께, 누구누구와 더불어 이런 뜻이죠. 너는 그들과 함께, 그들과 더불어 가서는 안 된다. Not의 위치 확인하세요. 이렇게 ought to 다음에 not을 쓰면 잘못된 표현이 됩니다. 이번에는 used to의 부정형입니다. Used to의 부정형 used not to. 부정어 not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I used not to get tired soon when young. 내가 젊었을 때 나는 빨리 지치지 않곤 했다. 하지만 요즘에는 많이 지친다.
Didn't를 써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I didn't used to get tired soon when young. 이렇게 문장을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used not to 이 표현이 훨씬 더 많이 쓰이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못된 부분을 찾아 고치는 문제입니다. 1번입니다. You ought to not call him a fool. Fool, 바보죠. 너는 그를 바보라고 불러서는 안 된다. Ought의 부정형 ought not 동사원형이 아니라 ought not to입니다. 부정어의 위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You had not better buy the book. 너는 그 차를 사지 않는 것이 낫겠다. 부정어의 위치 had not better가 아니라 had better not. 세 번째입니다. I used to not go to the beach. 나는 해변에 가지 않곤 했다. 해변에는 가지 않았었다. 부정어의 위치 잘못됐죠. Used not to. 네 번째입니다. You had better not to catch the bird. 너는 그 새를 잡지 않는 것이 낫겠다. Had better 부정어의 위치 had better not 맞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돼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 To catch 이게 잘못됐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She used not to driving a motorcycle. 그녀는 motorcycle 오토바이죠. 오토바이를 몰곤 하지는 않았다. 오토바이를 몰지는 않았었다. 하지만 요즘엔 오토바이를 몬다 이런 의미가 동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Used의 부정형 used not to 맞습니다. 그런데 뭐뭐하곤 했다? 그 다음에 그렇죠. 동사 원형이 와야죠. driving이 아니라 drive. 다음 문장을 부정문으로 바꾸는 문제입니다. 6번입니다. You should speak like that. 너는 그렇게 말해야만 한다. Should의 부정형 그 다음에 not을 쓰면 되겠죠. You should not speak like that. 너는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
일곱 번째입니다. You had better take this medicine. Medicine, 약입니다. Take, 복용하다. 너는 이 약을 복용하는 것이 낫겠다. Had better의 부정은 그렇죠. Had better not. 너는 이 약을 복용하지 않는 것이 낫겠다. 8번입니다. You ought to pay back the money. Pay back, 갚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너는 그 돈을 갚아야만 한다. 너는 그 돈을 갚아서는 안 된다. 부정형은 ought의 부정형은 ought not to. You ought not to pay back the money. 아홉 번째입니다. She will be able to take the plane. 그녀는 그 비행기를 탈 수 있을 것이다. 부정형은 첫 번째 조동사를 부정하면 됩니다. Will not. She will not be able to take the plane. 10번입니다. This wood can be used to make a chair. 이 나무는 의자를 만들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다. 부정은 첫 번째 조동사를 부정하면 됩니다. Cannot. This wood cannot be used to make a chair. 11번입니다. You had better tell him the truth. 너는 그에게 사실을 말하는 것이 낫겠다. Had better의 부정, had better not. You had better not tell him the truth. 너는 그에게 사실을 말하지 않는 것이 낫겠다. 12번입니다. People who live in glass houses should throw stones. Glass houses, 유리로 만든 집입니다. 유리로 만든 집에서 사는 사람들은 돌을 던져야 한다. 좀 어색하죠? 부정형으로 하면 자연스럽게 문장이 이어집니다. 부정형 should, 바로 그것을 should not으로 처리하면 되겠죠? Should not throw. 유리로 만든 집에서 사는 사람은 돌을 던져서는 안 된다. 즉, 결함이 많은 사람은 함부로 다른 사람을 비난해서는 안 된다. 이 뜻입니다. 13번입니다. You ought to join the club. 너는 그 클럽에 가입해야 한다. Ought의 부정형 ought not to.
14번입니다. You had better meet your teacher. 너는 너의 선생님을 만나는 것이 좋겠다. Had better의 부정형은 had better not. You had better not meet your teacher. 너는 너의 선생님을 만나지 않는 것이 낫겠다. 15번입니다. He used to smoke when he got stressful. 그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담배를 많이 피우곤 했다. 하지만 요즘에는 별로 피우지 않는다. 부정형은 used to, used not to. He used not to smoke when he got stressful. 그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담배를 피우진 않았었다. 하지만 요즘엔 담배를 피운다. 이런 의미가 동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